세이렌도 관심권. 마지막으로 오 번 킹아너가 출발대로 진입하면 경주 시작합니다. 킹아너 출발대 들어섰습니다. 곧 경주 시작합니다. 서울 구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국산 삼 등급 말들의 천팔백 미터 승부입니다. 한가운데 육 번 아르고리치 조금씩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십 번 케이엔 골든킹이 육 번 아르고리치의 뒤를 따르고 그 가운데에는 칠 번 세이렌과 팔 번 드래곤 스퀘어 등이 자리합니다. 일 코너를 돌면서 가장 바깥쪽에 있는 십 번 케이엔 골든킹이 안쪽에 육 번 아르고리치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이 코너 돌고 있습니다. 육 번 아르고리치, 십 번 케이엔 골든킹 두 마리 반마신 이내에 선두 접전을 펼치고 있고 칠 번 세이렌과 팔 번 드래곤 스퀘어가 그 뒤를 따르고 삼 번 홀리데이참, 오 번 킹아너, 사 번 컴플리트 리더가 중위권 중하위 그룹 형성하고 있습니다. 뒷직선주로 중반부 달리고 있습니다. 선두는 육 번 아르고리치 일 마신 정도 우세, 바깥쪽 십 번 케이엔 골든킹 이 위로, 그 바깥쪽으로 팔 번 드래곤 스퀘어가 선두권과의 거리차를 좁혀오고 그 뒤 칠 번 세이렌이 사 위로, 오 번 킹아너, 삼 번 홀리데이참, 사 번 컴플리트 리더, 이 번 제타마스터, 일 번 더선파이터, 구 번 비트러너 순으로 하위 그룹 형성되어 있습니다. 삼 코너 돌고 있습니다. 선두는 육 번 아르고리치입니다. 육 번 아르고리치가 근소한 거리차 앞서 있고 바깥쪽 팔 번 드래곤 스퀘어가 육 번 아르고리치와 약 목차 정도로 거리차를 좁혀오고 있습니다. 육 번 아르고리치, 팔 번 드래곤 스퀘어, 바깥쪽 십 번 케이엔 골든킹이 삼 위로, 그 뒤를 칠 번 세이렌과 오 번 킹아너 따르면서 직선주로 승부를 펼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육 번 아르고리치, 김성현 기수와 함께하는 육 번 아르고리치가 아직까지 앞서 있습니다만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팔 번 드래곤 스퀘어입니다. 부룩한 기수 기승한 팔 번 드래곤 스퀘어도 육 번 아르고리치와 만만치 않은 걸음을 보여주면서 육 번, 팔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바깥쪽에서는 십 번 케이엔 골든킹, 안쪽에서는 칠 번 세이렌이 삼, 사 위 싸움에 가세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육 번 아르고리치입니다. 김성현 기수 기승한 육 번 아르고리치가 가장 앞서 있고 그 뒤를 팔 번 드래곤 스퀘어가 이 위로 떨어집니다. 육 번, 팔 번 두 마리 앞섰고 오 번 킹아너 삼 위권에서 십 번 케이엔 골든킹, 칠 번 세이렌 등과 함께 접전이었습니다. 육 번 아르고리치, 직전 부담 중량이 무거웠다고 판단을 한 아르고리치, 김성현 기수를 기용하면서 부담 중량을 줄였고 경주를 잘 풀어내면서 아르고리치가 우승을 차지합니다. 팔 번.